아, 근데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와, 씨. 음. 지금 저는 삼 일 안에 오픈카를 살 겁니다. 인생 살면서 오픈카는 한번 타봐야겠다라는 그 다음 낭만이 있는 사람으로서 오픈카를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한 천만 원대 아래 위로 해가지고 그 정도 수준에서 살 수 있는 오픈카를 사려고 합니다. 왜 사냐고요? 낭만 재밌으니까 이십 대가 다 가기 전에 타보는 게 제 소원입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오픈카를 사는 게 맞나 고민을 한 이 영상 찍기 전에 수백 번 고민했거든요. 일단은 타는 차도 있고 오픈카를 하나 더 사면 그래도 지출이 하나 더 늘어나는 건데, 근데 뭐 이것저것 다 따지면은 뭐 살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제가 오픈카를 사고 싶어요. 근데 보험비 생각하고 유류비 생각하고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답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십 대 열렬 패기 넘치는 낭만으로 오픈카를 타보려고 합니다. 어떤 차를 찾고 있나요? 아, 근데 이거 유아이가 너무 구린데? 엔카 피씨 버전 주세요. 지포 먼저. 제가 지포 옛날에 노래를 불렀으니까. 가격 뭔데? 십만 육천팔백육십이가 천오백만 원, 십육만 킬로가 천육백구십. 와, 이거 왜 이렇게 비싸? 그럼 이팔오 말고 이팔구, 이십만 킬로, 십육만 킬로, 십팔만 킬로, 천이백, 천사백. 아, 오, 구만 팔천인데 이천사십만 원? 어, 휠은 최신형으로 꼽혀 있는 것 같고, 엔진룸도 괜, 아, 근데 시트가 연식이 되다 보니까 차를 되게 아껴 타시긴 했네. 아, 근데 너무 비싼데? 지포 최신형은 안 돼, 아예 안 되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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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비엠더블유에서는 지금 옛날 삼 시리즈 오픈카 말고 사 시리즈 오픈카가 있는데, 아니 이것도 십만 킬로 넘는데 천삼백십구만에 천삼백구십구만 원, 십팔만에 천사백사십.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비엠더블유 이 정도? 아, 그럼 벤츠도 남았지. 씨 이백 까브리올레가 오픈카. 자, 아니 가격이 전체적으로 싹 다 십만 킬로가 넘는데 천만 원대 중후반. 근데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씨. 이 클래스로 가면은 더 비싸지 않을까? 어, 근데 생각보다 싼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만 킬로가 넘어가면서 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을 하네요. 아, 근데 실내 이쁘다, 차. 이쁘다. 에스엘케이, 에스엘케이가 있지 않나? 옛날 에스엘케이는 너무 오래됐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네, 오픈카라서 고장이 나면은, 음, 조금 신형으로 넘어오면은 블루 이피션시도 뭐 나름, 나름 나쁘진 않네? 십만 넘어가고 천이백 정도. 십만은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예산 잡은 게 지금 천만 원 초반이랑, 와, 근데 이거 교환이 칠 회, 판금. 아, 이것도 근데 가격대가 하고 없고 천만 원 초반, 천만 원 언더 뭐 이건 좀 힘드네. 그러면은 이제 아우디인데 삼천이백 정도는 줘야 사만 킬로, 오만 킬로짜리 살 수 있고, 뉴티티까지 보면은 이십만, 이십만, 십오만, 십이만, 이십만, 십육만, 십일만, 오, 사천칠, 사, 사만 칠천? 천육백구. 아, 근데 초반이 아니잖아. 아, 근데 차는 이쁘다 진짜.
휠 조금 까져 있고, 실내도, 아 근데 실내가 이쁘네. 실내가 핸들도 D컷이고 아날로그긴 하지만은 되게 이쁜 감성으로 딱 폰트도 이쁘게 아우디스럽게 들어가 있고, 와 이때 아우디는 진짜 이쁘다. 이건 또 하드탑이네. 와 트렁크도 진짜 이쁘게 빠졌네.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나 돈이 없다. 에이 파이브가 이제 옛날 거는 없나? 카브리올레? 십이만, 십삼만. 아 근데 이거는 너무 또 연식이랑 키로수가 좀 높고. 미니? 미니 쿠퍼 컨버터블? 얼마야? 아 미니는 내가 알기로는 삼 세대부터 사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laughs> 미니는 좀 저렴하네. 팔만 킬로에 천이백, 칠만 오천에 천삼백, 십구 년식으로 가면은 또 좀 비싸고, 삼만 육천 킬로에 천사백구십. 괜찮은데? 일단은 보험상으로는 문제가 없고 색깔 이쁘고, 아우 실내 깨끗하다. 어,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것 같은데? 일 인 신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다음에 볼만한 게 머스탱도 오픈카 있잖아. 십삼만, 팔만 천, 천칠백. 얘가 그나마 좀 접근할 수 있는 건데 도안 두 개. 보험 이력은, 보험 이력이 왜 비공개야?
유자 유자 유자차.
아, 고민을 해봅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는데, 저는 차를 살 때 키로수가 적으면은 관리를 안 했더라도 상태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키로수가 많아도 관리를 잘하면은 음, 차 상태가 좋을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키로수를 좀 적은 걸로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키로수가 작고 가격이 합리적인 거는 미니 쿠퍼 컨버 같기는 해요. 차가 좀 이 세대, 일 세대보다 커지긴 했는데 그래도 차가 작기 때문에 열이 많고 고질병이 어느 정도 좀 있는 친구라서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그거에 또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 물론 좀 더 무리를 해서 머스탱 컨버를 사면은 한국에서 부품 수급이 너무 어렵고 부품 수급을 하더라도 직구로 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 비엠더블유 사 시리즈 컨버 같은 경우는 돈 대비 키로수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건 좀 꺼려지기도 하고, 비엠더블유 한번 타봐가지고 익숙한 맛이 그런 면도 있고, 지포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옛날부터 노래를 부르던 차인데 가격이 옛날보다 많이 뛰었네요.
유자 유자 유자차.
저녁이 됐거든요. 오늘 아침에 촬영하고 하루 종일 고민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미니 쿠퍼 컨버가 나을 것 같아요. 원래는 개인 매물로 살려고 했는데 보증보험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고 천만 원이 넘어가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천만 원 넘어가는 차의 개인 매물에 대한 부담이 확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엔카를 통해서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엔카 믿고 배송으로 사면은 만약에 반품했을 때 손해는 있거든요. 근데 그 손해가 어떤 손해냐면은 반품을 하게 되면은 뭐 크게는 오십만 원까지 깎아먹을 수 있는 음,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좋은 차량 매물이 있는데 매매를 거치지 않고 내가 엔카를 통해서 엔카 보고 조금 개입을 해서 편리하게 차를 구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엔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엔카 믿고 서비스를 한번 이번에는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보면은 방금 엔카로 백만 원을 보냈습니다. 아마 내일이겠죠? 어, 탁송 받는 걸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오자마자 차 상태 한번 바로 볼게요. 아, 어떡하냐. 어, 어떡하냐. 미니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외관 자체는 어... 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설명서까지 살아있네. 어이씨, 죽이는데? 모자를 써야 되는구나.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